팔십이 페이지부터 어, 이십일 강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치수기법에서 가는 실선 사용하는 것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외형선은 굵은 실선을 사용합니다. 치수선, 지시선, 치수보조선 등이 가는 실선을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파단선이 있고 파선이 있습니다. 파단선은 뭐냐면 물체 일부 생략 또는 파단면 경계에 나타내는 선으로, 파단선은요, 자를 쓰지 않고 손으로 자유로이 걷는 선이고요. 그 다음 파선은 보이지 않는 물체 형상 나타낼 때 이제 사용합니다. 은선입니다. 점점점점점 이래가는 게 파선입니다. 케이에스에이가 한국산업표준 중 이 케이에스에이는 뭐냐 하면은 어, 공업 부분에 쓰이는 제도의 기본적이며 공통적인 사항, 즉 도면 크기, 투상법, 선, 작도, 일반, 단면도, 글자, 치수 등을 규정한 제도 통칙, 공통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는 케이에스에이는 한국산업표준 중에서 이거 공통입니다. 음, 공통, 공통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거는 공통입니다. 기타 케이에스 통칙을 살펴보면은 케이에스비는 기계고요, 케이에스씨는 전기전자고, 케이에스디는 금속이 되겠습니다. 자, 도면에서 단위 기호 생략, 치수 숫자만 기입 가능한 것이 밀리미터입니다. 이게 기본이 되고, 어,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도 도면에 치수기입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내용은 같은 도면에 다른 척도를 사용할 때 각 품번의 옆에 사용된 척도를 기, 기록해 줘야 됩니다. 맞지요? 나 표제란에 없을 때는 표제란에 없을 때는 척도의 기록을 생략해도 무방하다. 이건 아닙니다. 반드시 척도는 기록해 줘야 되겠지요. 그 다음 척도는 도면의 오른쪽 아래에 있는 표제란에 기록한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두음법칙하고 한자에서 나온 게 표제난 하는 경우도 있고 표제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개 다 맞습니다. 라 척도 일 대이 축척, 이 대일 배척에서 척도에서 일 대이는 축척이고 줄여서 그리는 거, 이 대일은 키워서 그리는 겁니다. 배척이 되겠습니다. 표제란에 없을 때도 척도 생략하면은 안 됩니다.
팔십삼 페이지입니다. 제도에서 투상도 선정 방법이 틀린 것은 숨은선은 적은 쪽으로 투상한다. 숨은선을 가급적이면 많이 사용하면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물체 오른쪽 왼쪽이 대칭일 때는 좌측면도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측면도만 그리면 됩니다. 다 물체 모양과 특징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면을 평면도로 한다는데 평면도가 아니고 정면도입니다. 라 물체 길이가 길 때 정면도, 평면도만을, 만으로 표시할 수 있는 경우에는 측면도를 생략한다. 맞습니다. 자, 물체 모양 특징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면이 정면도입니다. 그림에서 온단면도, 전단면도에 해당하는 것은 요 갑니다. 요 두 곳에 다 있습니다. 요 반을 잘랐을 때 여기에, 어, 여기에서는 온단면도, 전단면도가 되겠습니다. 자, 한쪽 단면도는 뭐냐면 좌우 또는 상하 대칭인 물체의 외형과 단면을 절반씩만 도시하는 단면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같으면 이쪽 한쪽 요 왼쪽이라든지 오른쪽이 한쪽만 나타내는 것을 한쪽 단면도, 반단면도라고 합니다. 전단면도는 물체의 기본 중심선에서 이렇게 반으로 절단해가, 반으로 절단해서 어, 물체의 기본적인 특징이 잘 나타나도록 앞부분 잘라내고 앞부분 잘라내고 뒷부분의 단면 형상을 그린 것입니다. 자, 팔십사 페이지 이십칠 번입니다. 엘디 전로 제강조업의 주원료에 해당하는 것은 뭡니까? 용선이죠. 고철은 전로에서 일부 쓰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전기로 원료입니다. 자, 이십구 번 전로의 용선 중 에스아이 함량 높을 때 현상과 상관없는 것은 규소 함량이 높을 때는 산소와 반응을 많이 해서 제거되기 때문에 슬래그 양이 많아집니다. 에스아이 함량이 높을 때 고철 소비량 줄어든다. 고철 사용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규소의 함량 높을 때 산소 소비량이 증가합니다. 왜냐하면 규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라. 규소 함량 높을 때 내화재 침식이 심해집니다. 맞습니다. 반응을 많이 해서. 그리고 이제 자연적으로 반응을 많이 하니까 내화물 침식이 많아지겠죠. 엘디 전로 주원료 용선에 에스아이 함량 과다할 때의 논의 반응은 산화 반응열은 증가합니다. 산화 반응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산화규소가 증가하고 강재량, 슬래그량 증가로 출강 실수율 감소합니다. 선철, 선자는 제가 저번에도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금속 금자하고 뭡니까? 먼저 선자입니다. 자, 선철 할 때 요걸 한번 보면은 뭐냐면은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선자를 한번 보면은요, 금속의 금자도 있지만 먼저 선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철강 제조할 때 맨 먼저 어, 생산되는 겁니다. 선철이. 고로에서 생산되는 걸 전체로 선천이라 하는데, 이게 고로에서 생산된 그 뜨거운 상태의 선철을 바로 전로에 보내기 위해서는 그 뜨거운 상태로 바로 보내면 돼, 식히지 않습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용선이라고 하고요. 만일 이게 식혀서 덩어리로 만들 때는 냉선입니다. 그 냉선 중에서 또 이제 황선이 있습니다. 황선은 거기에서 뭐 좀 뭐 쉽게 말하면은 어 덩어리 중에서 어 이런 특수한 거, 이런 걸 또 황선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형선도 뭐 그 마찬가지인데 어떤 모양을 만드는 것을 형선 시킨 거. 이건 다 여기 용선 외에는 다 이 세 개가 다 이제 굳어진 겁니다. 어쨌든 그런데 이 선철은 모두 다 선자가 붙습니다. 모두 선철에 해당합니다. 삼십일 번 제철 조업에서 분리된 슬래그의 주 역할이 아닌 것은 정련작용을 해줍니다. 왜? 강에서 불순물을 제거해가지고 올린 거니까 정련작용을 해주고요. 가탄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가탄작용은 어, 탄소가 너무 많이 제거됐을 때 별도로 해줘야 됩니다. 용광보온 위에서 이제 용광 위에 덮어, 슬래그 위에 덮여 있으니까 이제 용광 보온을 합니다. 그럼 슬래그는 언제 제거하느냐? 이것도 나중에 출강할 때 스킴으로 제거합니다. 라 용광 산화 방지합니다. 공기 중에 산소와 방, 그, 접촉하는 걸 막아주겠죠. 자, 칼도법 이거 많이 나옵니다. 고인선을 원료로 하여 저인 저질소 고급강 제조하는 거 몇 번 했습니다. 또한 로트법도 저인 저질소 고급강 제조하는데 음, 로트법이 어, 상당히 그 가성비도 많이 들고 그 다음에 이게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요즘에서는 칼도법을 많이 쓴다 하는 게 있고요. 특수전로에서는 엘디에이씨라는 게 있었습니다.
Oxygen lance powder. 그러니까 산소도 공급하고 그 탈황하고 이런 그 가루 있잖아요. 탈황제, 뭐 석회석이나 이런 가루를 넣어 가지고 정련하는 거. 이 특수 정련인데 이걸 엘디에이씨 또는 오엘피라고 하고, 칼도법이나 로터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제, 어, 탈인 이런 저인 저질소 고급강 제조하기 위해서 특수한 조업을 하기 때문에 특수 전로 조업이라고 합니다. 자, 팔십오 페이지 삼십삼 번입니다. 팔십오 페이지 삼십삼 번입니다. 연주 탕면, 용탕 표면을 탕면이라고 합니다. 연주하려면은 저 뭡니까, 턴디시에서 침지 노즐을 통해 가지고 주형의 용강을 부어요. 그 표면, 그걸 연주 탕면 상부에 뭐를 투입하느냐, 몰드 파우더 또는 mold flux라고 하는데 이걸 이제 뿌리는데, 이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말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용강의 산화방지 맞습니다. 이게 그 주형과 용강 그 표면 사이에 들어가서 윤활제 역할도 하고 강 청정도 향상합니다. 산화와 환원을 촉진하지는 않습니다. 자, 또 칼도법도 한번 나왔네요. 노체를 이건 약간 기울인 상태입니다. 특수 전로조업이죠. 고속 회전하에 출현하는 설비입니다. 용강과 슬래그 반응 면적이 크고 막이 기울인 상태에서 저 뒤졌기 때문에 반응 속도 크므로 초기 탈인 가능합니다. 용강 내 씨오가스가 노안에서 연소할 수 있고 열효율 우수합니다. 용선 배합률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하여 폐가스 열량 감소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내화물 소모가 그 대신 크고 출현 시간이 길며 엘디 전로에 비해 생산성이 낮아 대형 설비 설치한, 설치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전로 제강에서 sloughing이라는 게 나옵니다. Sloughing 발생할 때 초기 대책 방법으로 적합한 것은, 이건 중기에 많이 일어나는데, 왜냐하면 여기에 뭐 형석이나 석회석을 투입해 가지고요, 이게 이제 슬래그가 많이 생기가 위에 슬래그가 두껍게 돼 있어요. 부글부글 끓으면 이게 완전히 넘치는 상태가 된 것이 sloughing입니다.
적합한 것은 해놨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석회석하고 용, 형석 등 투입해가 용제 상황을 조정해야 됩니다. 초기 대책 방법입니다. 이게 이제 sloughing하고 spitting이 굉장히 이제 좀 그 이해관계가 있는데요. 본래 출현 초기에 있잖아요. 이 석회석이나 형석을 좀 투입을 안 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면은 산소하고 에스아이가 막 발현, 반응하면 이게 탁탁탁 튀어요. 슬래그가 되면 튀어버리면은 노 위로 막 튀어 막 달라버리면 그게 spitting이에요. 그럼 spitting을 방지하려면 초에 뭐를 해줘야 되냐면 석회석, 형석을 투입해 가지고 이 슬래그가 위에 덮어줘 가지고 안 튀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 sloughing을 방지하려면은 또 출현 중기 어, 슬래그와 같은 용융물이 불쑥 솟아가 분출, 여러분 왜 죽을 끓이면은 부글부글 끓으면 이렇게 불쑥 솟아오르죠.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막 그 슬래그가 생겨 넘칠 때 진정제로 이 석회석 형성들을 투입하여 슬래그를 진정시키는데요. 그런데 이게 이제 초기에 미리 이제 석회석 형석을 투입해 가지고 어, 슬래그가 많이 생겨버렸으면 중기에는 이게 불쑥 올라오지 않는다 이런 뜻인데, 그런데 초기에 이제 어, 아, 그렇게 조정을 하는데 이게 이제 초, 아, 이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진정제는 이게 초기에 하면 안 됩니다. 중기에 이제 분출되었을 때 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어, 이게 sloughing 발생할 때 초기 대책 방법이다 이 말은 중기에 sloughing 발생할 때 바로 이걸 쓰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산소 압력을 저하하는 것은 뭐냐면은 어, 산화 반응을 줄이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강력 온도를 낮추어 sloughing을 억제한다. 탈탄 속도를 저한다. 가장 적합한 것은 뭐냐면 여기에 석회석 형석 진정제를 투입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바로 초기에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 지금 잘못하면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걸 정확하게 알아주세요. 팔십육 페이지 삼십오 번부터입니다. 엘디 전로 특수조업 중에서 하드 블로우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출현 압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용, 그 전로에 이제 쇳물을 담았죠. 그죠? 그 쇳물 탕면 표면하고 이 산소 연소가 가까운 거예요. 그럼 출현 압력이 높입니다. 이걸 하드 블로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다와라 탈탄 탈인 반응 동시에 진행한다, 이건 아닙니다. 산소 이용률은 저한다, 강화됩니다. 아, 여기 삼십오 번이 오투 다음에 어, 쉼표가 여기 없어졌네요. 어, 없애야 되네요. 자, 그럼 밑에 한번 설명을 봅시다. 하드 블로우, 순산소 전로법으로 강욕에 산소를 이제 분사할 때 그 산소의 압력을 크게 하거나 안 그러면 산소, 아, 렌스를 강욕 표면에 근접시켜 강한 출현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산소 가스가 강욕 바닥 가까이 깊이 침입하여 강재 중 전 철분이 적어집니다. 슬래그가 되보니까. 그리고 강재 생성이 늦어져서 어, 탈탄에 비해 탈탄은 잘 됩니다. 탈인은 이 철분이 어느 정도 있어줘야 되는데 탈인이 늦어집니다. 항상 탈탄, 탈인, 탈황, 탈인도 이게 이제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산화철 생성량이 낮아집니다. 이게 하드 블로우입니다. 탈탄, 탈인 반응이 동시에 진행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되면은 어, 탈탄은 잘 되는데 탈탄, 탈인 반응은 늦어진다 하는 걸 꼭 알아주세요. 형석 씨에이에프투, 석회석 씨에이씨오쓰리 사용 목적은 뭐냐? 용제로 사용되어 주로 용강에서 슬래그 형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특히 슬래그 유동성 및 탈황 반응을 촉진합니다. 자, 여기에서 어, 다른 거는 쉽게 알 수 있는데 다번 같은 거는 항상 탈탄, 탈인이 여기에서 여기에 반대되는 개념이 되니까 요걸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삼십칠 번 엘디 전로에서 목표로 하는 온도, 성분, 적정 여부 판단할 수 있는 출현 종료점, end point의 판단 기준이 아닌 것은 산소 취입을 어느 정도 했다면은 아, 이건 이제 그만해도 되겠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출현 시간, 노구 불꽃 현상, 이걸 보지 생석회 취입량으로 판단하는 건 아닙니다. 생석회 취입량은 아니다. 자, 출현 종료점 판단 기준, 산소 취입량, 노구 불꽃 현상, 출현 시간 요 세 가지입니다. 요런 것도 여러분 어, 제강할 때 출현 종료점 판단 기준 세 가지를 적으라면은 요렇게 적어야 됩니다. 어, 주관식으로. 자, 엘디 전로 작업관계, 주 원료는 용선입니다. 부원료는 생석회입니다. 가탄재는 분코크스다. 이거 꼭 알아두세요.
자, 석회석. 석회석에서 이용하는 주성분은 산화칼슘이 대부분입니다. 생석회, 씨에이오. 석회석은 탈인 탈황작용하며 산화철, 알루미나, 마그네사이트, 마그네시아가 오 퍼센트 이하 함유합니다. 그리고 이산화규소가 일 퍼센트 이하 함유하나 형석이 첨가될 때는 이산화규소는 오 퍼센트 정도 첨가됩니다. 그리고 이 형석은 씨에이에프투 여러분 알아줘야 됩니다. 유동성, 슬래그 유동성 이게 중요합니다. 형석은 슬래그 유동성, 그 형석의 역할을 쓰려면 강, 슬래그, 강재가 슬래그죠. 유동성, 그 다음에 또 그냥 탈황, 요거입니다. 탈황작용, 요 두 가지입니다. 요게 장점이고요. 단점은 뭐가 되느냐 하면은 그 내화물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내화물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러고 금속에서는 금속 원소든 비금속 원소든 대체로 다른 원소들이 들어가면 용융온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백삼십오 도씨 저온에서 이 자체가 용융하는데 생석회하고 합치면 생석회 융점을 더 낮춥니다. 이런 거 알아주시고, 조제제, 이거는 막 용제하고 비슷한데 용제는 특별히 여러분 생각 녹아있는 상태에서 슬래그 만드는 게 용제다 하는, 조제제도 어, 슬래그를 만드는 것이다 하는 건 똑같습니다. 생석회, 석회석, 주사, 연화설 등입니다. 소결광은 어, 매용제와 냉각조 두 곳에 다 쓰입니다. 자, 이십일 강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